Hola, 안녕하세요. 올라커피의 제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코스타리카의 농장입니다. 코스타리카는 전 세계 커피 중 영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굉장히 작은 나라입니다. 하지만 커피 가격은 파나마만큼은 아니지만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다고 할 수 있을 만큼 고가의 커피를 재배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코스타리카 커피는 농장이 매우 많은 편인데요. 나라는 작지만 약 오천 개 정도의 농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유명한 농장이 여러 개 있는데 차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작고 또 뛰어난 고품질의 커피를 생산하고 있는 이 코스타리카는 모든 농장이 작은 하나의 지역에 모여있기 때문에 한 번에 둘러보기는 매우 좋습니다. 따라주라든지 웨스트밸리라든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을 법한 지역에 다 모여 있는데요. 그 커피들을 한 번에 보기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수출업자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여기는 이제 익스클루시브라는 이제 농장 겸 수출업자의 cupping room이고요. 이제 모두 모여서 여기서 cupping을 다 한번 하고 농장에 가서 그 농장 둘러보고 또 돌아와서 또 cupping을 하고 그렇게 좀 농장이랑 연결해 주는 곳입니다. 다른 나라와 달리 코스타리카는 개별 농장이 수출하는 것보다 수출업자가 한 번에 모아서 한국으로 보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익스클루시브라는 수출업자를 이용해서 매년 다양한 커피를 맛보고 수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에는 프란시스코 메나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My name is uh, Francisco Men, and uh, we have a good friend here from Korea. Uh,
이 친구를 만난 것은 몇 년 전 서울 카페쇼였었는데요. 카페쇼에서는 굉장히 차갑고 날카로운 이미지로, 어, 이 친구랑 거래를 하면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한번 친해지고 나니까, 어, 이 친구가 주장하는 long-term relationship, 그러니까 긴 그리고 오랫동안 관계를 이어나가는 사람에게는 자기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한번 맺은 인연은 끝까지 지켜간다라는 원칙을 정말 실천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Enjoying and celebrating the quality of, of coffee from Costa Rica. I think that uh, for you to come here all the way from Korea, it's uh, many miles in airplane and it has a cost. <laughs> So many coffee producers, and for developing long-term relationships. Remember, when we start a, a, a coffee is with a contract, and then it becomes a relation, relationship.
Remember.
And then through time, it becomes friend, friendship. So this is important. When the quality is met and there's a long-term consistency and, and long-term relationship, we become coffee friends.
메나는 익스클루시브라는 말씀드린 수출업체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업체는 수마바라는 농장을 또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doncayito라든지 푸엔테라든지 유명한 코스타리카의 농장을 또 관계를 이어가면서 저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가 운영하는 수마바는 보통의 농장들과 달리 규모가 매우 큽니다. 게이샤는 물론이고 파카마라, 카투라 등 다양한 커피 품종을 심으면서 수출업체가 가지고 있던 노하우를 마음껏 펼치고 그것을 다시 스스로도 수출을 하면서 전 세계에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농장은 정말 규모도 크지만 체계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레포사도, 그러니까 약간의 숙성 방식을 이용한 drying 방식이 이 농장의 전매 특허이자 아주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 커피인데요.
We do cherry reposado in those uh, green boxes, yeah.
아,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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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저기 reposado 하는 거 있네.
우유 박스에 넣은 다음에 묻힌 거야.
삼일간.
삼 일간.
Uh, on the left-hand side is Kenya S L twenty-eight.
원래
어.
Uh, Mister Jeff, this year, the Kenya was affected by Anita! Anita!
저희도 매년 수입을 하면서 저렴한 가격에 고품질의 커피를 공급할 수 있는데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수마바는 오래전 씨오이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내기도 했지만 최근에는 씨오이보다는 자체 옥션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How was the coffee? Nice.
이번에 수마바에 갔을 때 모모스의 이형기 대표님을 만나서 아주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함께 다녔는데요. 이형기 대표님께서도 오래전부터 이 농장 그리고 익스클루시브랑 거래를 하면서 좋은 커피를 한국에 그리고 부산에 공급을 하고 계셨습니다. 좋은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저에게는 아주 큰 기쁨이었네요.
비가 잔뜩 내리는 수마바였지만 아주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그곳에 앉아서 비를 보며 커피와 함께 케이크를 먹던 장면은 올해 내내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이 즐거운 기쁨을 여러분들과 함께 느낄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매년 갈 때마다 따비앙이라는 exclusive의 스텝이 저를 맞이해주고 농장을 데려가 주는데요.
Your English is better.
<laughs> 와, 와.
My, my Spanish.
<laughs> 서로 하나씩 느는 건가요?
이 친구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영어를 거의 못했었어요. 저도 스페인어를 잘하지 못하지만 스페인어와 영어를 섞어가면서 의사소통을 했었는데 꾸준히 이 친구도 노력을 했는지 이번에 갔을 때는 영어도 잘하고 커피도 예전과 달리 굉장히 날카롭게 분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커피가 주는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언어도 공부를 하게 되고 또 커피 그 자체도 끊임없이 공부를 하게 되기 때문에 말이죠. 따비앙은 사실 아픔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커피를 하기 전에는 다른 여러 가지 일을 했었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오토바이를 타는 거를 그 좋아하기도 했고 또 일 때문에 탈 수밖에 없었는데 오토바이를 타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한쪽 다리가 발목이 어, 절단되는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서 자기는 많은 것이 달라졌다고 해요. 기존에 하던 일을 할 수 없었고 또 이렇게 커피를 하게 됐지만 그리고 또 걸어다니기도 힘들지만 음, 그때 그 교훈으로 인해서 자기는 인생에 있어서 많은 가치관이 변했다고 하더라고요. 더 조심해서 뭐 운전도 해야 되고 조심해서 걸어다녀야 되지만 무엇보다 느낀 것은 이 세상에 기회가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철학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고 다시 오지 않을 수 있는 그 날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간다고 하는데요. 어, 그 말을 들으면서 굉장히 감동적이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내년에도 이 친구와 함께 많은 농장을 돌아다니고 싶네요.
만들자.
제가 아까, 호- 아까 호세한테 줬거든요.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가 지금 우리가 먹을 거 이제 cupping 할 거 샘플링 하는 거야.
와. 아, thank you.
Exclusive 업체 건물에 들어가면 넓은 cupping장이 있어요. 거기서 수많은 커피를 한 번에 맛볼 수 있고 그 자리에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cupping만 하고 그 자리에서 고르고 집에 돌아갈 거라면 이곳에 오지 않았겠죠. Exclusive에서 먼저 cupping을 하지만 cupping을 하고 나서 그 커피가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또 앞으로 지속 가능성이 있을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제가 선택한 커피의 농장을 가봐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과 코스타리카의 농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